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원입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여기서 라이브 방송을 할까 했는데 라이브 방송 못하고 갑니다. 대신에 영상으로 제가 남겨놨으니까 나중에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풍광이 너무 아름다워서 잠시 이렇게 찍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려고 짧게 찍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오늘 알칼라데 호카를 가려고 했는데 여기 알리칸테보다 바람이 훨씬 더 많이 불어서 거의 뭐 태풍급으로 바람이 분다고 그래요. 그래서 안전상을 이유로 알칼라데 후카르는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비치가 너무 예뻐요. 흔들림이 있어도 조금 이해를 해주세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알리칸테가 휴양도시라고도 할 수 있는데 너무 예쁩니다. 어제 저녁에 야간 산책할 때도 너무 좋았고요. 그때 촬영했던 영상도 나중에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백사장이고 이 옆에는 이제 요트 선착장입니다. 이 요트 선착장 주변에 제가 어제 1박을 했었고요. 그렇게 북적거리지도 않고 아주 한적하니 너무 좋았습니다. 핑크호수도 어제 다녀왔었고요. 차례대로 영상을 제가 나중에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알리칸테에서 보내드리는 영상이었고요. 저는 돌아가서 여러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